어쩔 수 없어. 안 나오는데 어떻게. 이게 원래 황토밭 이런 데서 키우는 친구인데 여기는 뿌리 식물은 아, 야, 유적을 발굴하는데 이거 뿌려주면 되겠어? 안 되겠잖아. <laughs>
지고 들고 지고 들고 오니.
아이씨. 야, 돈 주고 사 먹으라니까. 고구마 안 좋아한다. 야, 아직도 이래. 아, 아 정말. 어. 아, 얘가 이게 여기가 계속 들어가네. 이거 완전 한 쌍. 오, 야, 오.
집에 못 간다 이제. 집에 들고 가. 이 뿌리가 또 있어.
이게 자갈, 맨 자갈밭이라. 오, 어, 어쩔 수 없다.
심어놓은
우와, 어, 찍어봐.
심어놓은 자리야.
응, 이거 크다. 얘네들이 다 이랬구나. 오, 야, 이거 혹시 대박 아니야? 구멍.